안녕하세요. 에코바이오 주주 여러분. 최근에 증권회사에서 좋은 보고서가 나오면서 큰 상승이 나왔지만 아쉽게도 하루 종일 밀리면서 지난주 금요일에 이렇게 음봉이 나왔고요. 오늘도 다시 이렇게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올해 구월 달에 개별 호재가 나오면서 사천 원대에서 구천오백 원까지 두 배 가까이 큰 상승이 나왔었는데요. 그 이후로 계속해서 이렇게 하락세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가 뜰 때마다 주가가 급등한다는 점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이때를 잘 공략하면 분명히 수익을 얻을 수가 있겠죠. 에코바이오와 관련해서 제가 정리한 내용들 간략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방금 보셨던 것처럼 구월 달에는 분뇨, 음식물 쓰레기를 바이오가스로 전환할 수 있는 기술 개발에 성공하면서 아까 보셨던 것처럼 두 배 가까이 상승했었고요. 시월 달에 작은 반등이 나왔었는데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중동에서의 전쟁으로 인해서 비료 가격이 상승했죠. 그러면서 바이오 비료가 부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에스케이증권에서 보고서가 나오면서 아까 보신 것처럼 칠천 원대까지 상승이 나왔죠. 이 보고서에서는 수소에 대해서 강조를 했어요. 특히 내년 일월 달에 라스베가스에서 이십사 년 세스 가전 박람회가 열리는데 여기에서 수소 관련 사업을 하는 기업들이 혁신상을 받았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세스 이공이사는 전세계 아이티 기업들이 참가하는 글로벌 행사인데 여기에서 수소 기업들이 수상했다는 것은 큰 의미가 있어요. 세스에서는 미래 산업을 예측할 수 있는 중요한 이벤트입니다. 실제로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처음 전기차를 만들었을 때 세스에서 공개했었습니다. 세스에서 이렇게 혁신상을 받았다는 뜻은 수소와 관련된 기술이 앞으로 주목을 받을 수 있다는 뜻이에요. 내년 일월 달에 라스베가스에서 열립니다. 자, 그리고 현대차도 전기차뿐만이 아니라 수소차와 관련돼서도 신제품을 계속해서 공개하고 있죠. 방금 보신 것처럼 내용은 좋은데 아쉽게도 주가가 받쳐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사이에 갭이 있죠. 이 갭을 메꾸러 다시 오천 원대까지 내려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에코바이오는 당장 큰 상승이 나오기보다는 다소 중기적인 관점에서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중장기적으로 어떤 흐름을 보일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오늘 영상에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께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제 유튜브 채널은 여러분들이 손실이 워낙 크기 때문에 수익 나시도록 도와드리기 위해서 제가 운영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수익 나고 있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사례 잠시만 보여드릴게요. 트럭 운전하시는 제 구독자분 기억하시죠? 이번에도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이번 달에도 덕분에 수익이 많이 나서 감사한 마음에 이렇게 연락을 드립니다. 제가 트럭 운전 때문에 다 따라하지는 못하고 할 수 있는 것만 하고 있고요. 시월에는 다른 거 안 하고 배터리 종목 저와 함께 사 모으셨는데 이번에도 큰 수익이 나셨답니다. 사모님이 더 좋아하신다고 그러시네요. 얼마나 수익이 나셨는지 같이 보실까요? 이번 달에만 삼백사십삼만 원 수익이 나셨습니다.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이 나신 거예요. 전부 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에코바이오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이번에는 차트를 길게 보겠습니다. 올해 들어서 어떤 특징이 있냐면 오천 원대에서부터 구천 원까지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어요. 무슨 뜻이냐? 오천 원대에서는 매수하고요. 구천 원대에서 매도하면 됩니다. 그러면 대략적으로 팔십 퍼센트의 수익을 거둘 수가 있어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 주가가 내려온다면 오천 원대에서는 매수로 대응하고요. 주가가 올라갈 때는 분할 매도로 대응해서 칠천 원과 팔천 원, 구천 원 이렇게 세 번에 걸쳐서 나눠서 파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은 에코바이오가 친환경 기업인데 전 세계적으로 환경을 중요시하는 정책을 펴기 때문에 잊을만 하면 에코바이오가 상승해요. 보시는 것처럼 주가가 많이 하락하면 결국에는 또 다른 환경과 관련된 정책이 나오면서 주가가 급등을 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천구백 원에서 만 이천 원까지 주가가 여섯 배나 상승했어요. 에코바이오는 주가가 많이 빠졌을 때 사두면 꼭 이렇게 큰 수익을 주는 종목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만 이천 원에서 오천 원까지 하락할 때 그냥 하락하지 않았죠. 반드시 이렇게 큰 반등을 주면서 하락하고 있죠. 에코바이오는 정책 수혜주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관심을 갖고 지켜보는 것이 필요하고요. 저점에서는 과감하게 용기를 가지고 사두면 큰 수익으로 연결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내년 일월 달에 수소와 관련돼서 세스에서 신제품들이 공개가 되기 때문에 내년 일월을 노리고 매집해 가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고점에서는 추가적으로 상승하지 못하고 하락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올라갔을 때는 수익을 확보하고 나오셔야 됩니다. 이 점 참고하셔서 에코바이오 매매하시면 얼마든지 안정적으로 수익을 챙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내년 일월달 세스와 관련해서 새로운 소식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바로바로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에코바이오와 관련해서 새로운 소식 나올 때마다 마찬가지로 영상으로 전해드릴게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릴게요. 지금부터는 앞에서 소개드린 무료 추천주를 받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그동안 주식하시면서 손실 많이 보셨죠? 아마 이 손실 때문에 정말 걱정이 많으실 겁니다. 나는 어떻게든 이 손실 다 복구하고 싶다. 나도 주식으로 돈 많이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렇다면 지금부터 이 영상 특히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